2023년형 포터 냉동 탑차입니다. 신차를 지금 뽑으셔가지고 열차단 썬팅하고, 열차단 썬팅은 애니가드 반사필름으로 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운행이 많으시다 보니까 내구성 좋은 필름을 해달라고 하셔서 애니가드 반사필름으로 썬팅을 시공했고요. 자, 이 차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아이나비 8인치로 매립을 해드렸고요. 상단 매립이에요.
카드가 없습니다.
후방카메라 화질도 좋죠. 아이나비 3D. 블랙박스는 두 개라 레전드 64기가 제품으로 장착을 했습니다. 화면도 깨끗하고 누락 방법도 엄청 쉽죠. 이 차에는 하이패스가 없기 때문에 상단에 하이패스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포터 냉동 탑차 열차단 썬팅과 내비게이션 매립, 블랙박스, 하이패스까지 작업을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.